해보도록 하지. Chained in the Backroom.
애들아, 정말 정말 미안한데 설치부터 해도 돼?
예. 아, 진짜 이
야, 이게 무슨
아, 백룸하기.
묶인 채로 백룸하기. 어, 뭐야?
ESC? 어.
이렇게 체인이, 아,
아,
야, 뒤에 저거 뭐야?
뭐야?
이씨, 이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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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야!
뭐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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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그 누가 앞장을 서야 될 것 같아.
화살표가 어디 있어요?
야, 야, 이거 체인 꼬였다. 야, 우리 체인 꼬였다. 체인 꼬였다. 잠깐만, 우리 체인 안 꼬이게 순서대로 가, 순서대로.
누가 앞이야?
아,
아, 내가 먼저 갈게. 내가 먼저 갈게. 뭐야?
어, 이거 뭔 소리야?
와, 지랄하지 마세요.
이거 뭐야?
여기 위에 거미 있는데요?
지나가야 되나 본데.
일로 가야 돼?
나 옛날부터 스파이더맨이 되는 게 꿈이었어.
아, 형, 그거
아!
형 앞에 이상한 거 있어.
앞에 뭐가 와?
뭔데 저거?
몰라.
어? 이거 그거 아니야?
여기
제이슨?
아, 13일 금요일.
언제부터 계셨습니까?
앞으로 가봐.
아저씨.
<laughs> 앞으로 가봐.
밀지 마.
야, 앞으로 가봐. 야, 야, 야.
아, 밀지 마.
앞으로 가보라고.
밀지 마.
어!
아니, 때려도 별거 없는데? 행위예술 하시나봐, 행위예술.
아, 예.
가자.
어?
뭐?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여기 이거 보니까 열쇠가 있대. 야, 근데 내가 마네킹을 다 찾아봤는데 없어.
아니, 따라와봐, 따라와봐.
그러니까 없는데? 아니 뭐 없는데?
손을.
엉덩이, 엉덩이.
아, 얘 자가 기둥에 그렇게 가면은 그 기둥에 꼬이잖아.
마네킹 손이?
아니, 날 좀 따라오라고. 내가 앞장서고 있잖아. 아니, 나 따라오라고. 왜 자꾸 뒷걸음질을 쳐? 보자고, 마네킹 손! 보자고!
<laughs>
아, 씨발.
난 잘만 따라오고 있었는데.
어, 찾았다.
아니, 코앞에 있었는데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아, 여기 있네.
가자, 가자, 가자. 달리자.
호호호호호호 호호.
우후! 오?
야야야.
아니, 뒤에
닫으면 안 되네. 뒤에 문 닫으면 안 되네.
아!
봐달라고. 뒤를 봐달라고.
아, 열려있네.
D 보면서 가요. D.
어, 나이스.
아, 잠깐, 마지막 사람 어떻게 해야 돼?
<laughs>
<laughs> 아, 온다, 온다,
나와라. 나와라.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 애들, 잠깐만.
온다. 어?
여자가 우는데?
왜?
이뻐?
이뻐?
이쁜 일은 내가 한번 봐보고 올게.
안 이쁜 것 같은데?
길을 잃으셨습니까?
아니야, 안 이쁜 것 같은데. 안 이쁜 것 같은데.
저 뭐야?
야, 아니 뭐 앞에 오는데 뭐?
야, 앞에 뭐가 오는데?
앞에 뭐가 뛰어오는데?
뛰어!
앞에 뭐가 오는데?
야,
뭐가 오는데? 뭐가 오는데? 뭐가 오는데?
야, 야밤에 런닝크루다.
뭔데, 뭔데? 어?
아, 새벽 런닝 뚫렸구나.
뭐야?
뭐 이게 다요?
어? 이거 Poppy Playtime 아니야?
Poppy
어?
빠삐.
Playtime.
What's the time? 일로 가보자.
어? 어?
에?
야야, 나 때려서 올려봐.
그래.
하나, 둘, 셋. 그래.
아, 돼.
오오오오.
야, 이쪽으로 갈 이유가 없었어. 길 건너 친구들이네.
아, 나 이런 거 하면은 밟히는데. 밟힌다고!
<laughs> 오케이, 성공, 성공, 성공이야.
오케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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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가자, 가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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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laughs> 나이스.
나가, 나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이건 뭐야?
어, 큐브다.
이거 챙겨가야 돼.
주사위. 우와!
어?
일단은 어?
우와! 우와! 어, 뭐야?
저거 뭐예요?
어, 안녕?
지렁인데?
안녕?
<laughs> 지렁이네.
난데?
<laughs> 어, 뭐야? 어?
잠깐만.
어, 아니, 아니 근데 내가 저렇게
안돼 안돼. 이거
어?
못생겼다고?
야!
걸릴 것 같아.
내가
야! 야!
여기 불 좀 켜봐요. 안 본 것도 안 보여.
불 좀 켜줄래?
내 램 좀 보게.
내 램 좀 보게.
뒤에 봐봐. 이거 올라가는 건가 봐.
왜?
이거 매물로 모아서.
아, 밟고 올라가는 거야. 밟고 올라가는 거야.
아.
야,
그럼 다 모아.
뒤에 오는데, 뒤에 오는데, 뒤에 오는데, 뒤에 오는데, 뒤에 오는데, 뒤에 오는데.
잠깐만. 치워서 온다. 치워서 온다. 치워서 온다.
아니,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나 그럼 이거 다 주워가자.
아, 저거 상자가 못 막.
야!
하나씩 주워가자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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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아니, 씨발.
아니, 양쪽 끝에서 다 다른 방향으로 갔어.
왜 막타는 길로.
다른 방향으로 갔어, 서로.
저기요, 쫓기는 사람 입장 좀 생각합시다.
아니, 진짜 존나 징그럽게 생겼네. 아이.
지렁이 커브 돌았는데?
괜찮아, 괜찮아.
지렁이 커브 돌았다고? <laughs> 이거 어떻게 올라가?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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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얘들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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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뛰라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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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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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침착해, 병신들아, 침착해. 됐어, 됐어, 살았어.
야, 글로 가지 마. 야, 글로 가지 마. 글로 가지 마.
살았어.
야, 이 새끼야, 어떻게 침착할 수 있어?
침착해.
저렇게 쫓아왔는데 어떻게 침착할 수 있지?
침착해.
빼지 마, 빼지 마, 빼지 마.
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 가보자.
저도 올라가는 중, 올라가는 중. 오케이.
차에 들어, 차에 들어.
야, 못 가, 씨.
아니, 차에 들어.
아, 누가 당겨, 당기지 마, 당기지 마, 당기지 마,
아니, 못 간다고.
야, 내가
야, 야, 때려봐.
당기지 마.
쳐줄게. 하나, 둘.
하나, 둘, 삼.
됐다,
됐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성공이야.
오케이, 넘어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넘어갔어, 넘어갔어.
나한테 끌어올려줘, 끌어올려줘.
야, 덤불은 냅둬도 되지 않을까?
아, 형 여기 있어.
<laughs>
야,
야, 저거 뭐야?
형은 좀.
저 앞에 뭐야, 저거. 야, 앞에 뭐야?
야, 저건 뭐야? 내려가봐.
뭐하는 아저씨야?
내려가봐.
내려가 보라고.
야, 이 애들아, 노인 공경 좀.
야, 저 오른쪽에 밸브 찾아야 되나 봐.
오, 안녕하세요.
밸브가 녹색으로 깜빡깜빡거리는데?
뭐야, 그냥 사람인데 쟤?
갑자기.
잠깐만, 여기, 아, 이거 여는 거야.
아.
열어 찾는 거야.
아,
아, 깜짝이야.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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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살았다.
와, 이거 어떻게 하냐?
아, 깰까요?
야, 1년만 하면 돼.
아,
1년만 서면 돼, 우리.
나 방금 하늘 방금 쳐다봤는데, 야, 끄자.
이런 게임 다들 처음이시구나. 자, 여기 서서 이제 멈춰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멈춰서 딱 봐. 아, 다 왔죠? 저 갈게요.
네.
네, 묻었어, 묻었어.
예.
에이.
예, 저도 갔어요.
네, 저 다 갈게요.
자, 오세요. 천천히 오세요.
나도, 예.
그래요. 자, 그럼 여기 드럼통이 있는데요.
아, 뭐.
아.
<laughs>
저 새끼는 드럼통이랑 키스를 하네.